와우, 오늘 날씨 장난 아니다. 우, 날씨 좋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와.
아, 진짜 카메라 잡기 힘들게 염병을 하고 앉았네, 아주 그냥.
<laughs> 뭐라고, 연병? 진짜 어이가 없네.
아, 오늘 차 어떤 거 소개시켜 줄 거예요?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요거 하나로 끝날 것 같아.
오씨, 뭐 어쩌라고요? 뭐 마피아예요?
<laughs> 아니, 비싼 거라고.
아, 비싼 거. <laughs>
<laughs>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와, 이키가 들어있는 진짜로 중고차 딜러도 너무나도 좋아하는 차. 아, 이거 환장하는 차죠. 자, 오늘 이 차량 보러 가실게요. 와, 진짜 끝내줍니다. 함께 가시죠. 뚜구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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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구덕. 영상 보러 왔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고 가야지. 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시청자 형님 누나들 반갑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중고차 시장에서도 가장 인기가 많은 BMW 5 시리즈 중에서도 가장 사랑을 받는 화이트 바디를 가지고 있는 옵션 풍부한 1인 신조로 관리되어 있는, 자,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주행거리는 6만 킬로를 살짝 넘어선 아주 짱짱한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가격 또한요, 전국 최저가로 준비를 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를 부탁드리면서요, 간단하게 스펙 먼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2017년형이고요, 2017년 7월에 출고된 BMW 530i M 스포츠 플러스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자, 이 차량은요, 1인 신조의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에다가요, 전차주님이 아주 애지중지 타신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만큼 관리 상태도 좋은 차량이고요. 자, 이 차량은요, M 스포츠 패키지가 적용이 돼 있어가지고, 야, 익스테리어적으로도 너무나도 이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또 M 스포츠 플러스 등급이기 때문에 옵션도 아주 빵빵합니다. 그럼 빠르게 전면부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유리 상태는요, 깔끔해요. 크게 돌틈 현상 안 느껴지고 있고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네요. 자, 후드 부분도요, 오, 이렇게 깨끗할 수가 있다고? 야, 광빨도 살아있는 게요. 자, 지나가는 파리가 딱 앉으면 미끄러질 정도로 너무나도 광빨도 살아있고 깔끔하게 잘 타주셨네요. 엠블럼도요, 와, 너무 이쁘다. <laughs> 자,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헤드램프는요, 와, 백화현상 없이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반대쪽 역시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눈깔 돌아가는 거 있죠? Adaptive LED 헤드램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또 밤에 운전하실 때도 자, 시인성 좋은 adaptive LED 헤드램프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kidney 그릴 상태도요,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around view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쪽으로 보시게 되면 Active cruise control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M 스포츠 차량이고요. 자, 당연히 전방 센서 적용되어 있고요. 또 BMW의 이 M 범퍼가 장착이 돼 있어야지 좀 더 스포티하고 있어 보이지 않겠습니까, 형님들? 아, 너무 멋집니다. <laughs> 자, 그러면 이제 운전석 측면부로 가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운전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자, 운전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요. 와우, 문콕도 안 느껴질 만큼 너무나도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와우, 너무 깨끗한데요. 자, 휀다 부분은요, 그냥 깨끗합니다. 자, M 배지도요, 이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에어 벤트도 와우, 좋아요. <laughs> 자, 타이어 tread는요, 오, 따봉 90% 이상 남아 있습니다. 자, M 휠이 적용되어 있고요. 안쪽으로는 M 캘리퍼까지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런 게 또 간지잖아요. 또 BMW 5 시리즈의 M 패키지가 들어가야죠. 외관적으로, 익스테리어적으로도 너무나도 이쁜 차량입니다. 자, 휠 상태는요, 주차 흠집 없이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네요. 자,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미세한 사용감 정도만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도 잘 장착되어 있고요. 앞도어 쪽요, 너무 깔끔한데요? 뒷도어 쪽도요, 커터까지 따봉 단 세 마디면 끝날 것 같아요. 깨끗 깨끗 깨끗. 야, 이렇게 문콕도 없이 너무나도 애지중지 관리를 해주셨고요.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오, 너무나도 깨끗해요, 진짜로. 자, 요새 이제 아파트 공간이 협소하다 보니까 문콕 안 당하려고 해도 당할 수밖에 없거든요. 하지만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전차주 뭐 개인 주차장이 있으셨거나 아니면은 아파트에 주차하실 때도 이렇게 짱 박아 놓으신 거지. 문콕 안 당하시려고. 그만큼 애지중지 잘 관리를 해주신 차량이라고 느껴지는 차량이고요. 썬팅 상태도요, 너무나도 훌륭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습니다. 고급 반반사 필름으로 적용을 해놨어요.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솔라가드 프리미엄 썬팅지를 해놓으셨고요. 썬팅 상태도 이렇게 안쪽에서 보시면 딱 썬팅 상태가 나오거든요. 자, 썬팅 상태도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자, 뒷타이어 tread는요, 80% 이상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도요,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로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야, 너무 좋은데요? 자, 그럼 이제 후면부로 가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2017년형 BMW 530i M 스포츠 바디가 적용되어 있는, 자, BMW 후면부에 왔습니다. 자, 후면부도요, 야, 다르죠? 자, 투톤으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듀얼 머플러가요, 멋스럽게 적용되어 있고요. 야, 연소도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물방울이 그냥 송골송골 맺혀 있는 게 연소도 연비도 아주 좋은 차량입니다. 자, 그러면 후면부 상태도요, 어우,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줬어요. 자, 범퍼 하단 부위에만 살짝의 사용감 정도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테일 램프 상태도요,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반대쪽 테일 램프 상태, 오, 깔끔하지만 미세한 저 스크래치 하나 나 있는 게 있네요. 당연히 전동 테일게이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전동 테일게이트 상태 한번 볼까요? 전동 테일게이트 상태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와우, 트렁크 공간도요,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이런 가니쉬 부분에 이제 손상되거나 파손된 차량들도 많이 있는데, 자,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자, 5 시리즈 차량이 트렁크 공간이 그렇게 넓진 않잖아요. 대신에 또 폴딩이 가능합니다. 폴딩 하실 때는 요거를 한번 딱 딱 제껴주고 앞에서 딱 밀어주시면 뭐 스키 나중에 겨울철에 스키 타러 가실 때도, 자, 보드 타러 가실 때도 이렇게 유용하게 이렇게 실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 차량은 차박도 가능합니다. 또 <laughs> 편안하게 주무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봐보세요. 야, 이거 또 차박 가능한 또 승용차거든요. 이게 폴딩이 되면은 또 이렇게 편안하게 주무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진장님!
<laughs> 자, 그러면 이제 보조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보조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보조석 쪽 측면부 상태도요, 야, 이렇게 문콕을 안 당할 수가 있다고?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자, 휀다 상태도요, 와우, 살아있습니다. 살아있어. 광빨도 살아있고요. 외판 상태도 살아있습니다. 자, 타이어 트레드는 90% 이상 남아있고요. 자, 휠 상태는요, 모서리 부분에 약간의 주차흠집 있는 부분이 있네요. 이 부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사이드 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자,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도 잘 장착되어 있습니다. 야, 이렇게 문콕이 하나도 없냐? 야, 이렇게 보면 PPF 시공도 다 해놓으셨어요. 자, 뒷도어 쪽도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해. 야, 진짜 외판은 따봉입니다. 따봉, 따봉, 따봉. 외판 상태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자, 뒷타이어 트레드는 80% 이상 남아있고요. 휘 상태는 모서리 부분에만 약간의 미세한 흠집 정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전반적으로 외판 상태는요, 연식 대비 주행거리 대비해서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신 차량입니다. 자, 거기에다가 화이트 바디에 광빨도 살아 있어 가지고요, 실제적으로 모셔서 보면은 더욱더 이쁨을 느끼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거기에 썬팅 상태도 아주 양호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소모품 중에 가장 비싼 부분 또 타이어잖아요. 타이어 상태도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자, 여기서 저희가 성능 기록부 항상 고지를 해드리잖아요. 성능 기록부 첫째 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장 쭉 보시게 되면 이 차량은 와우, 단순 교환도 없는, 자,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 그럼 두 번째 상태 점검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상태 점검부 쭉 보시게 되면, 오, 이 차량 엔진, 미션, 주요 부품에서 미세누유 없는 올양호 차량이고요. 또한 용도 이력도 없는 차량입니다. 자, M 스포츠 패키지가 적용되어 있어서 너무나도 이쁜 차량, 그리고 거기에 옵션까지도 빵빵한 차량입니다. 자, 실내는요, 브라운 나파 가죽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실내로 이동해서 실내 상태 어떻고 어떤 옵션 적용되어 있는지 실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BMW 530i 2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저 공간감은 완전 넓다라고 말씀 못 드리고요. 자, legroom 공간은 요 정도, 주먹 두 개 정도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헤드룸 공간은 넉넉하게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이렇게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블랙으로 적용되어 있어서 고급스러움이 물씬 풍기는 차량이고요. 자, 브라운 나파 가죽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퀼팅도 이쁘게 잘 들어가 있고요. 당연히 해지거나 찢은 부분 없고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앞쪽으로 armrest 공간에는 2구 컵 홀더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자, 오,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자, 3존 오토 에어컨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공조장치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ambient도요, 너무나도 이쁘게 잘 들어가 있어요. 옛날에는 BMW가 좀 실내가 안 이뻤었거든요, F바디에서는. 근데 이제 G바디로 넘어오면서 ambient도 들어가 있어가지고 너무나도 이쁜 모습을 보여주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빼먹었는데, 자, 이쪽 보시게 되면 열선 시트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쪽 보시게 되면 12V 시거잭 두 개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이렇게 이중으로 발판도 이렇게 이중으로 해놓으셨어요. 3D 매트에 그 위에다 코일 매트까지 이렇게 해놓으셨고요. 자, 이제 1열로 이동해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도어 트림 보여드리기 전에 이렇게 PPF도 다 시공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후측 반경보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도어 트림 상태 한번 볼까요? 도어 트림 상태도요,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뭐니 뭐니 해도 이렇게 ambient도 이쁘게 잘 들어가 있고요. 우드 들어가 있고요. 브라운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전동 사이드미러 상태 한번 볼까요? 전동 사이드미러 상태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윈도우 한번 볼게요. 윈도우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썬팅 상태도 아주 훌륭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자, 이제 2열 한번 볼게요. 2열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쪽 보시게 되면 전동 테일게이트 버튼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그러면 운전석 시트 상태 한번 볼까요? 운전석 시트 상태도요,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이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죽 재질도 아주 좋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허벅지 받침, 그리고 전동 시트, 오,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오토 라이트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telescopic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실내로 탑승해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실내에 탑승을 했습니다. 보조석 시트 상태 먼저 말씀드려 볼게요. 보조석 시트 상태도요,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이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도어 트림 쪽 보시게 되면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 상태도 잘 동작되는 거 미리 확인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실내로 탑승하시죠. 자, 실내 탑승을 했습니다. 와우, 실내 상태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자, 담배 냄새 나는지 안 나는지 조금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담배 냄새도 전혀 안 나고 있고요. 와우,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어요. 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요거 한번 보실래요? 요거? 오, 이렇게 모션. <laughs> 자, 이렇게 모션도 감지를 하는 차량이고요. 자, 먼저 계기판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계기판도요, 디지털 계기판 적용되어 있고요. 계기판상에 경고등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정확한 주행거리는 66,648km를 정확하게 주행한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운전할 때 제방사항을 보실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스티어링 휠 상태도요, 오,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운전하실 때 재밌으시라고 paddle shift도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뒤쪽으로는 오토 레인 센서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요, 크루즈 컨트롤을 조작할 수 있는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냥 크루즈 컨트롤이 아니죠. Adaptive cruise control이 적용되어 있고요. 핸들도 잡아주고요. 그리고 긴급 제동 들어가 있고요. 앞차와의 차간거리 유지 및 앞차가 정차했을 때는 같이 정차해주고요. 출발할 때는 같이 출발해주는 아주 영리한 adaptive cruise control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반대쪽으로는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밑에 쪽에는 핸들 열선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스티어링 휠도요, M 스티어링 휠이 적용되어 있는 겁니다. 자, 그냥 스티어링 휠하고 다르죠. 너무나도 이쁜 M steering wheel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ECM 룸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하이패스 카드는 이렇게 안쪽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 2채널 블랙박스 적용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정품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고요. 터치감도 좋습니다. 옛날에는 이제 F body 같은 경우는 이제 터치가 안 되다 보니까 좀 불편한 면이 있었는데 터치까지 가능해서 너무나도 좋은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 밑에 쪽 보시게 되면 individual 적용되어 있고요. 이제 차 주변으로 결계가 쳐져, 결계가 아무도 차 옆으로 못 들어오게, 그러니까 보행자의 안전까지도 생각해주는 BMW의 individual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쪽 보시게 되면 듀얼 오토 에어컨 적용되어 있고요. 다 터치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쪽 열선 통풍 적용되어 있고요.
보조석 쪽 통풍 열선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에어컨이랑 히터는요 미리 잘 나오는 거 다 확인을 했고요. 보시게 되면 이렇게 수납 공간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안쪽으로는 USB 포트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디스플레이 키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뭐 구매하시려고 그러면 한 70만원 정도 하거든요. 이렇게 디스플레이 키 적용되어 있더라고요. 솔직히 이게 간지거든요. 자, 그리고 일반 키도 하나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중고차 구매하시다 보면 키 한 개짜리 많이 있는데 이 차량은 두 개 보유하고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또 이렇게 보조키도 하나 더 있습니다. 보조키도 이렇게 <laughs> 키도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12V 시거잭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그리고 이쪽 보시게 되면 차체 자세 장치 적용되어 있고요. 스포츠 모드 이렇게 설정을 하면은 계기판이 변합니다. 자, 그리고 컴포트 모드, 그리고 에코 모드 이렇게 설정 가능하고요. 자, 밑에 쪽 보시게 되면 전방 센서, 그리고 around view 모니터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자 parking auto hold 적용되어 있고요. 자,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DIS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이제 BMW의 상징이죠. ZF 8단 미션 적용되어 있고요. 자, around view가 적용되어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자, 한번 상태 볼까요? 자, 오, 후방 카메라 화질도요 깔끔하게 잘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각도 조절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각도 조절도 가능하고요. 자, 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볼게요. 전방 카메라 화질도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와우, 실내 상태도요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에 또 ambient도 이쁘게 잘 들어가 있어 가지고요 너무나도 좋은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우, 썬루프를 말씀 안 드렸네요. 자, 썬루프 상태도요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자, 이제 나가서 가격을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이제 가격을 오픈할 시간이 왔습니다. 화이트 바디에 M 패키지까지 적용되어 있는 BMW G바디 530i 모델이었고요. 자, 간단하게 스펙 정리하고 가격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2017년형이고요. 2017년 7월에 출고된 1인 신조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 자, BMW 530i M 스포츠 플러스 등급의 차량이었고요. 아우, 너무나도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자, 화이트 바디에 광발도 살아있는, 자, 옵션까지도 빵빵한 adaptive cruise control과 썬루프, 그리고 열선 통풍 시트까지 적용되어 있는, 실내도 너무나도 이뻤죠. 나파 가죽 브라운 시트가 적용되어 있는 BMW 5 시리즈 모델이었고요. 자, 옆에 보이는 화이트 바디의 BMW 5 시리즈 모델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3,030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가격 저렴하게 준비를 했고요. 자, 옆에 보이는 5 시리즈 차량 한번 운행해보고 싶다, 문의사항이 있다, 한번 구매해보고 싶다 하신다면 바로 위에 이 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끝난 거 아니죠? 빵! 소원성취, 빵! 만수무강, 빵! 만사형통, 부자돼서 킹카에서 차를 구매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차 상태 끝내줍니다, 형님들.